네, 이제 소매를 부착하기 전에 소매 부리부터 해야죠. 나중에 이제 몸이 붙고 나면 이렇게 뺑뺑이 돌리기 힘드니까. 저는 이제 요 단을 높게 해준다 했습니다. 그래서 카브라 형식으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여름이니까 조금 발랄하게 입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뭐 이렇게 뒤집어서 입어도 되겠지만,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조금 길더라도 이런 식으로 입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정장 느낌이 날 것 같거든요. 물론 이 정장 핏의 정장의 원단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하시는 거는 그냥 요대로 요거 요 절반쯤이니까, 그죠? 이제 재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렇게 통을 만들어 놓고 좁은 통에서 넓은 이 단을 올리려면 재봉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재봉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얘한테 가이드선을 그려줄 겁니다. 다림질을 해서 올린 소매의 끝선에 이렇게 펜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 여기와 만나는 지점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저는 요 원단에서는 표시가 안 나니까 요 원단에서는 이렇게 초크를 칠해서 표시가 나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여기랑 여기랑 만나면 재봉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끝선은 이 선에 오면 재봉이 맞아지죠. 그래서 뺑뺑이 돌릴 때 여기가 정확하게 되는지 확인해서 꼬이지 않도록 하겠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곡선의 치마 할 때나 좁은 바지 부리, 소매 부리 이런 거 하실 때 이런 방법을 쓰시면 어렵지 않게 짝을 맞춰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시고, 바깥에서 재봉이 이게 안쪽 면에서는 재봉이 잘 안 되니까 옆선, 소매 옆선 딱 벌리셔서 노루발 밑에 놓으시면 여기 방금 그렸던 가이드 선이 보입니다. 옆선부터 해서 가이드 선, 요 소매 끝과 가이드 선 맞추시고, 요렇게 표시했던 자기 짝지 따라서 가시면 소매단이 꼬임 없이, 자, 이렇게 했을 때 부족하다 그러면 얘를 당기시든지 이쪽을 당기시든지 해서 맞춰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부족함이나 덜함 없이 맞춰질 수 있고요. 올리셔서 원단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조금 둔합니다. 한번 다려주시면 제일 좋고요. 이렇게 올리셔서 좌우의 소매가 비슷하게 올라갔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려주십니다. 그리고 옆선 부위에 올린 만큼 고정해 주시겠습니다. 요게 이제 카브라 형식이죠. 이렇게 해서 부착해 줬습니다. 소매 분리했습니다. 이제 몸판을 데려오십니다. 몸판 데려오셔서 여기가 앞이죠. 그러면 소매 둘 중에 어느 곳이 앞인가를 체크하십니다. 너트 표시가 하나만 돼 있는 게 앞이죠. 그러면 앞과 앞을 놓고 이렇게 같은 방향을 놓고 몸판에 손을 딱 넣어서 겨드랑이 점을 잡으십니다. 겨드랑이 점, 그 다음에 소매의 옆선 잡으십니다. 두 개를 만나게 하셔서 뒤집어 까시면 위치가 정확하고 앞판 뒷판 헷갈림 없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발이 한 방에 찾죠. 그 다음에 너트 표시 있었습니다.
앞판 뒷판에 너치 표시를 찾아서 고정해 주시고, 너치 표시까지는 이제 2세분이 없으니까 1대1이니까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매의 꼭대기와 어깨점 고정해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하시고 나서 2세분을 맞춘다고 맞췄지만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죠. 그 2세분을 다시 한번 당겨서 맞춰 주십니다. 이제 실물로 분포를 맞추는 거죠. 맞추실 때 어느 쪽이 이렇게 막 이제 주름이 많이 져서 뭉쳐지지 않도록 살살살 펴 가시면서 맞춰 가십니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원단이 이런 식으로 찝히지 않도록 맞춰 주시는 거. 찝힘이 없이 골고루 펴지게 고르게 펴지게 잘 분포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핀으로 고정해서 작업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핀이나 집게 있죠. 가방 하실 때 많이 하시는 이런 집게로 이렇게 해서 맞춰서, 그래도 내가 재봉할 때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대략적으로 잡은 후에 바늘로, 손바느질로 해서 여기 부분을 시침을 하신 후에 재봉을 하시면 실패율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 주셨으면 겨드랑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높은 쪽이 뒷판이죠. 뒷판 여기서 겨드랑이 점 기준으로 했다면 삥 둘러서 겨드랑이 점을 지나서 끝을 내십니다. 중간에 요렇게 서로 크로스 되게 해준다. 왜? 활동량이 많으니까. 이 옷은 소매산이 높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그 소매란 말이에요. 그래서 2세 분량을 줘서 소매통을 확보를 해줬지만 그래도 소매산이 높기 때문에 팔을 들거나 하는 활동을 하게 되면 불편하니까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서로 교차되게 이렇게 해서 바늘을 뽑아가면서, 저는 바늘에 하도 찔려서 바늘이 겁납니다. 이 바늘은 겁이 안 나는데 이 시침 바늘이 겁이 나요. 미싱에서는 다쳐본 적이 없는데 시침 바늘에서는 맨날 찔리거든요. 아야가 입에 붙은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침핀을 빼가면서 송곳이나 핀셋을 들고 뭉치는 부분이 없게 펴주십니다.
이제 처음 시작한 선에 가까워졌거든요. 요 선이 처음 시작한 선, 요 선을 지나서 뒷판쯤까지 서로 교차되게 놓으십니다. 자, 다 하시고 나시면 이세를 줬던 실 빼십니다. 크게 문제없이 재봉이 되었다고 판단되시면 실들을 다 꺼내서 이세 잡은 부분에 실을 다 꺼내서 주시고 이제 오버록을 해주십니다. 자, 오버록을 하려면 얘가 시접이 어디로 보낼 것인가를 판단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세를 잡았다라는 거는 요 부분이 약간 뽕송해졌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 시접은 소매 쪽으로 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버록은 몸판에서 시작하셔서 몸판을 보이게 오버록을 하시면 딱 다리면 소매 쪽으로 이렇게 시접이 넘어가면서 여기 그 시접이 요 소매를 뽕송하게 한 번 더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양장 자켓처럼. 예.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뽕송하게 튀어나오죠. 그래서 오버록까지 하시겠습니다.